감사하는 마음. 범사에 감사하며 평안을 누림. 지금 당신에게는 불평할 거리가 더 많은가요? 감사할 거리가 더 많은가요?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믿음의 표현이자 우리 영혼의 상태를 결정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은 좋은 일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신뢰하라는 의미입니다. 감사를 선택할 때 우리의 염려는 사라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평안이 그 자리를 채웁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없는 것에서 이미 받은 것으로 돌립니다. 불평 대신 감사를 선택하세요. 범사에 감사함으로 평안을 누리는 하루가 됩시다.